여러분도 안녕하십니까, 좀비토끼입니다. 네, 저희 옆에는 게스트분 2명.
네, 안녕하세요. 스켈레톤 토끼입니다. 안녕하세요. 내 이름 뭐지? 아, 크리퍼 토끼입니다.
자기 이름도 몰라.
네, 한번 시작하도록 하죠.
네, 새로운 멤버입니다.
오늘은 상황극.
네, 오늘 해볼 것은 상황극.
여기 즉 상황.
술집인가? 왜 아무도 없지?
재밌게 보고.
웬 TNT? 저기요!
오, 돈이다.
누구, 뭔 소리야, 이거?
<laughs> 재밌겠다.
누구 있어요? 어이?
뭐야?
아이, 깜짝아, 뭐야? 누구세요?
야, 난 악당이다.
너가 죽어, 이씨. 뭐야, 무기가 강하잖아. 응? 이겼다! <laughs>
죽여라, 카이사우루스.
뭐야, 두 명, 뭐야, 너 생명이 두 개냐? 너 생명 두 개냐고!
그는 목숨을 두 개나 가지고 있었다.
이럴 수가! 젠장 탈락이, 은신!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은신! 차! <laughs> 아니, 이럴 수가. 동료를 소환하다니. 무서운 녀석. 덜덜덜.
덜덜덜.
죽어, 죽어, 죽어.
도둑은 카드그래.
죽어.
하지만 나에겐 회복 키트가 있다. 냠?
냐?
으아. 으아. 아유, 힘들었네. 아유. 아유, 어이, 누구세요? 잘못 봤나?
너 호위를 나한테 죽였네.
저기요. 당신 누구야?
갑자기 정체불명 사람이 들어왔는데
당신 누구야? 어이씨.
죽여!
아니, 성격 파탄자, 씨. 아하하.
난 피가 없어.
당신 술을 너무 많이 마셨어.
내 사병을 죽이다니.
쉽던데? 내가 하병을 겨우겨우 해서 죽였다. 나이스! 뭐야? 뭐야, 너. 한 번 더 살아났어.
목숨이 두 개인 정체불명의 생존자.
<laughs> 넌 쟤.
<laughs> 죽어라.
그의 이름은
죽여! 죽여!
스켈레톤 토끼.
너 이름이 뭐야?
나 이름은 스켈레톤 토끼.
나 이름은 좀비. 아! 하지만 난 목숨이 무한이지.
내 목숨이
뭐야?